예, 아까 사진 잠깐 보신 분들은 참고하실 수 있는데요. swirl하고 holo가 그냥 싱글로 막 낸 데미지가 그대로 있었는데 코팅 내기 전이고요. 그냥 탈지만 한 상태입니다. 코팅 들어가면 더 진해지겠죠, 당연히. 홀로 같은 기계 자국은 전혀 없는 상황이고요. 그런 싸구려 광택은 내지 않는 샵이니까 최소 2박 3일 정도 주시면은 좋은 퀄리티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. 예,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맡겨주신 분 고객님한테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